안녕하십니까. 오늘 상금 좀 속상하네요. 오늘 상금 삼십삼만 원입니다. 금액이 소소하니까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. 들어오십시오 다들.
O M G.
유벤루스 형님 오늘 몇 개, 두 개. 오늘 유벤루스 될 수도 있어요 형님. 진짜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오 분에, 오 분에 공 돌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도 상금은 삼십삼만 원이야. 삼십삼만 원이면은 오케이, 좋았다. 아마방 한번 갈 수 있다. 하긴 여기 오신 형님들이 다 승부사인데 무슨 물빼로 합니까? 바로 배팅이지.
아니, 오늘 근데 상금이 삼십삼만 원인데 먼저도 어떻게 그, 그것까지 합니까? 오늘은 상금만, 오늘은 상금만 삼십삼만 원입니다. 오 분에 바로 들어갈게요. 오 분에 세 번 섞고 바로 들어갑니다. 내가 세 번 선 게 이가 있다. 그러면은 몇 번 섞으라고 말 좀 해줘요, 형들. 세 번 섞고 들어갈게요, 형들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갑시다. 자, 세면대 제일 먼저 떨어지고, 세면대가 제일 먼저 떨어진다. 그 다음 리무안, 리무안, 리무안 제일 먼저 떨어지고, 컷. 주말 빡빡이, 주말 빡빡이, 빡빡이 새끼가 제일 늦게. 홀가짱, 메테우스, 담배 한갑, 유벤루스 형 떨어졌어요. 유벤루스 형 공이 안 보여. 빡빡, 빡빡이. 아니야, 아직 모른다. 세 명 아주, 세 명 빅매치다. 주말 빡빡이 떨어지고, 메테우스 아직 살아있고, 담배 한갑, 그리고 메테우스. 야, 이게 뭐냐? 이거 왜 끼었다? <laughs> 담배 한갑, 메테우스. 메테우스가 먹나? 아니다, 담배 한갑 다시 살았어. 야, 메테우스 사장님 축하드립니다. 메테우스 사장님 연락 주십시오. 상금은 삼십삼만 원이에요. 네, 축하드립니다.